안녕하세요. 짧지만 강력하게 누나가 알려주는 요즘 코인 누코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인에 입문하는 코린이들을 위한 비트코인 용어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롱과 숏을 볼 텐데요. 코인 거래에 관련한 글을 보면 숏 친다, 롱 친다와 같은 표현을 자주 들어볼 수 있을 텐데요. 이거는 선물 거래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용어예요. 보통 롱은 매수, 숏은 매도 이렇게 불러요. 그렇다면 왜 매수를 롱, 매도를 숏이라고 부를까요? 롱과 숏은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정 종목이 이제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수익이 날 것 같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할 것이다. 그래서 시장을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롱이 돼요. 반대로 특정 종목이 단기적으로 떨어질 것 같다고 판단이 들 때 우리는 이제 매도를 할 것이다. 그래서 시장을 짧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매도는 숏이 돼요. 다음으로 레버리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레버리지는 한국어로 지렛대, 지렛대의 힘의 의미예요. 적은 돈으로 투자해서 극대의 효과를 보는 것을 뜻합니다. 지렛대를 생각해보면 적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 수 있죠? 코인도 똑같아요. 근데 문제는 빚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1,000원짜리 집을 사는데 자신의 돈을 1,000원을 넣어서 사고 이 집값이 1,100원이 되면 수익률은 10%가 돼요. 레버리지를 이용하면 내 돈 100원, 빚 900원을 들여서 1,000원짜리 집을 사는데 만약 이 집값이 1,100원이 된다면 빚 900원을 갚고 내 돈 100원을 빼고 순수하게 나한테 떨어진 몫은 100원이 돼요. 집값은 10%밖에 오르지 않았는데 투자자의 이득이 100%가 되는 이런 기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레버리지 효과예요. 세 번째는 마진 거래와 선물 거래예요. 최근 코인에 마진이나 선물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마진 거래와 선물 거래는 모두 코인의 레버리지로 투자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차이점도 있죠. 마진 거래와 선물 거래의 개념과 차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마진 거래는 실제 코인인 현물을 구매하는 것이고 선물 거래는 실제 코인이 아닌 코인을 구매하는 권리를 구매하는 거예요. 마진 거래는 주식의 미수나 신용거래를 생각하시면 돼요. 주식의 미수나 신용거래는 증권사로부터 돈을 일시적으로 빌려서 주식을 직접 사는 거래 방법입니다. 반면 선물거래는 보증금을 맡기고 만기 시점에서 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 권리를 사는 방법입니다. 직접 코인을 구매하는 마진거래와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마진거래의 경우에는 자금을 빌려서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시간 단위로 빌린 자금에 대한 이자를 내야 돼요. 거래소마다 이자율이 좀 다르긴 하는데 보통 하루 이자는 0.05에서 0.08% 수준으로 보시면 돼요.
선물 거래 역시 펀딩비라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펀딩비는 롱이나 숏 포지션에 대한 유지 비용을 지불하는 것인데 보통 거래소마다 하루 3번 펀딩비를 지불해야 됩니다. 이게 되게 웃긴 거는 펀딩비를 지불하지 않고 지급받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네 번째로 포지션은 입장이라는 말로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매수를 한 사람은 매수 측 입장이니까 매수 포지션이라고 하고 매도를 한 사람은 매도 측 입장이라서 매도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롱 포지션을 쉽게 생각해서 매수 포지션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100주 갖고 있고 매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다면 100주에 대해 롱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롱 포지션의 반대 개념이 숏 포지션인데 특정 자산을 매도한 뒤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매도 포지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투자를 하다 보면 무조건적인 롱 포지션 또는 숏 포지션이 아닌 적절히 믹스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롱 숏 정리하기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증거금인데요. 증거금은 레버리지를 활용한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필요한 금액, 즉 일종의 보증금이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만 달러를 가지고 있는데 5만 달러치의 포지션을 잡고 싶을 때 1만 달러를 이제 이거를 증거금으로 해서 5만 달러치의 포지션을 잡으면 5배의 레버리지가 돼서 리스크 또한 5배가 되는 거죠. 오늘 주식을 매수했다면 이틀 뒤인 3일째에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필요한 증거금만 있으면 주식을 매수할 수 있고 결제되는 날 나머지 금액이 계좌에 있거나 추가로 입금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산인데요. 청산은 배율이 낮으면 낮을수록 청산의 위험성이 낮아지고 높으면 높아질수록 위험성이 커지게 돼요. 청산에 의해서 소멸된 내 계약 자산은 거래소가 가져가게 돼가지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선물 가격이 움직인다면 레버리지를 안 걸었으면 10,000원이 이제 10%가 하락했을 때 9,000원이 되고 일단 선물 거래는 지속되고 있는데
여기서 레버리지 10배를 걸었다면 내 돈이 9,000원이 아니고 바로 0원이 되어 청산이 됩니다. 이렇게 높은 배율로 레버리지를 걸면 내 돈은 바로 날아가면서 청산이 돼요. 이런 것 때문에 무서운 건데 투자 금액이 그냥 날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다 거래 수수료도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청산이 됩니다. 지금까지 코린이들을 위한 코인 용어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